할렐루야. 2024년 1월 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도 잘 주무셨나요? 벌써 1월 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도 이렇게 빨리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통독의 말씀 읽고 있죠? 잘 읽어가시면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통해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창세기 14장에서 17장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16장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관찰할 때 그것을 보는 생각의 틀, 어떤 안경을 썼느냐로 관점을 이야기한다면 사건을 어떻게 보느냐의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 1인칭, 3인칭, 전지적 작가라는 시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설 전체를 관통하는 눈을 시점이라고 하죠. 어떤 소설은 1인칭, 작가 시점으로, 어떤 소설은 3인칭, 전지적 관찰자 시점으로 써내려갑니다. 소설은 저마다 바라보는 위치, 시점을 가지고 있는데 성경의 가장 중요한 시점은 다름 아닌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이 하나님의 시점으로 모든 것을 바라봐야, 그렇게 읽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사람도 하나님의 시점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 사람은 조금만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텐데, 아, 이 사람은 아직까지 때가 아닌데 라고 말이죠. 오늘 말씀 창세기 16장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시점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아브라함과 사래가 이럴 수 있을까? 하나님은 15장에서 저주 언약까지 맺으시면서 쪼개짐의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을 수 있을까요? 조금만 기다리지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도 못 믿고 그럴 수가 있을까? 라고 생각한다면 이 또한 우리가 가지는 아브라함에 대한 편견일 수 있습니다. 입장 바꿔 아브라함과 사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제물을 쪼개요. 그 사이를 지나감으로 약속을 하잖아요. 근데 저주 언약을 받아요. 하나님이 쪼개어진 짐승 사이로 지나가시면서 내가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쪼개어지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아브라함과 사래는 엄청 기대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거예요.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시간이 지났는데 소식이 없었습니다. 기다림과 기대가 큰 만큼 그 소식 없음에 대한 실망과 낙심도 큰 법이죠. 그러다 보니 사래가 이런 일들을 합니다. 2절 볼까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않으셨으니, 이 근거가 어디 있는 걸까요? 하나님은 반드시 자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사래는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마도 기대가 너무 컸던 거죠. 그랬기 때문이죠. 당장 받을 것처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소식이 없으니 하갈을 통해 자식을 낳고자 남편에게 말하고 아브라함도 동의했겠죠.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보면 사래의 제안이 당시 문화적으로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었습니다. 양자를 받아들이는 것이나 다른 여자를 통해 가문을 이어가는 것은 그 당시 다들 이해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또한 사래가 먼저 이 말을 해주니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손해볼 일이 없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갈을 통해 아들을 보려고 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시간이었습니다. 3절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10년 후, 이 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둘이서 약속한 시간이 10년쯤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스스로 시간의 한계를 짓는 것을 좋아합니다. 40일 새벽기도, 일주일 금식, 저녁 금식, 100일 기도 등등 정해놓고 그때까지 해줘야 된다. 아주 기도하는 것 대단하게 생각하죠. 그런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40일 기도, 100일 기도, 작정기도, 하나님은 그렇게 정하신 적은 없잖아요. 자기가 정한 겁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굉장한 긴 시간을 정했어요. 나름대로 믿음이 아주 참 좋았죠. 우리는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는데 시간 약속을 스스로 합니다. 하나님 10년 뒤 알죠? 10년 안에 이루셔야 됩니다. 그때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다음 주까지입니다. 다음 주가 마감이에요. 하나님은 전혀 반응이 없는데 둘이 정한 10년의 기간입니다. 이제 10년의 기간을 기다렸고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시니 내가 정한 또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죠. 비장의 카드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의 틀 가운데 묶어두려고 합니다. 하나님, 내 목회 기간에 이루시옵소서 라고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참 짓궂은 분이셔서 내가 시간을 정하면 그 시간을 훌쩍 넘기실 때가 많아요. 아브람과 사래가 10년의 기간을 정했는데 10년 동안 보통 사람들은 기다리기도 힘든 시간인데 하나님은 그 기간을 넘기셨죠. 그럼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때는 언제일까요? 아브람과 사래가 인간의 모든 소망이 끊어질 때입니다. 아브람과 사래가 인간의 모든 소망이 끊어질 때까지입니다. 아브람과 사래가 남자의 기력이 남아있고 여성의 경수가 남아있을 때 이삭이 태어나게 된다면 그 자식은 누구의 자식일까요?
누구 때문에 얻었다고 생각할까요? 다 아브라함과 사래의 덕이고 아브라함과 사래의 자식이 됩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남자로서 모든 기능이 끝나고 사래가 여성의 생리가 끝난 후에 자식이 태어난다면 그 자식은 누구의 것이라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식이죠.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은 적어도 하나님의 자식을 믿음의 조상에게 주고자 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아들, 사래의 아들, 이 가정의 자식으로만 끝날 자녀를 믿음의 조상의 자녀로 주기를 원하지 않으셨다는 말이죠. 인간의 소망의 끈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그 자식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내가 정한 시간의 틀의 한계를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엉뚱한 짓을 다른 방법을 생각하고 구상하죠. 이때까지 안 되면 나는, 올해까지 그렇게 해결 안 해주시면 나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까지 안 하면 나는. 오늘 우리 스스로 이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도 나름 한계를 그었을지 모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선을 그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이런 고백이 오늘 이 시간 있길 바랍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모든 것 또한 제 교만이었습니다. 저는 그때와 시를 알지 못합니다. 그때와 시의 결정은 주님의 영역입니다. 그때를 기다리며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도록 저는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들음의 자리에 나아가겠습니다. 이럴 때 주님께서 일하실 겁니다. 그런 맡김의 은혜, 우리의 한계를 넘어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축복이 우리 인생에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서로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기 바랍니다. 복음의 증거를 위해, 미네소타의 복음화를 위해, 전쟁 없는 세계 평화를 위해, 담임 목사와 오실 교육 목사님의 모든 비자 과정들을 위해, 손병욱 공사님, 정복순 집사님, 박분여 집사님, 정은식 집사님, 장자순 권사님, 김성자 집사님, 권진희 할머니, 김금순 집사님, 스티브 권사님, 장하나 권사님, 영미 윌슨 집사님, 김미애 집사님, 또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도미니카 공화국 김성경 선교사님, 아리조나 호피 인디언 최기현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출타 중에 있는 교우들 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읽으며 각자의 기도 자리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 가질 수 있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